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6번째 시간입니다. 역시나 오늘도 저희가 AI 프로그래밍 부분을 다뤄볼 거고요. 여기에는 저희가 이전에 배웠던 센서들을 결합해가지고 블루투스 센서를 통해서 우리의 스마트폰과 연결을 시키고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저희가 스마트폰에서 모니터링하거나 조작하거나 하는 그런 식의 제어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이 왜 인공지능이 될 수 있냐면요. 우리가 어떠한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뭔가 돌릴 때 기반되는 것들이 이제 데이터다 보니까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쌓아서 내가 실시간 어떤 조작을 한다거나 어떤 어떤 조건에 맞을 때 뭐가 되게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볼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런 부분으로 이제 확인이 될 수 있고 그 이후에 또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뭐 음성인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저희가 OpenCV 같이 이렇게 뭔가 이미지를 분석해주는 그러한 기능을 넣은 부분들도 이제 17장과 18장에 이어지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마지막까지 실습을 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벌써 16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역시나 두 가지의 실습이 있는데 첫 번째는 외부인 침입 탐지 앱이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팜 자동문 앱 두 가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역시나 저희가 피지컬 컴퓨팅에서 했던 그런 회로 작업이라든지 코드 넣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저희 App Inventor에서 배웠던 앱을 만드는 기능들, 그럼 이 회로의 이런 센서들과 우리의 이 앱을 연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 매개체로 블루투스 센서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에서도요, 이 두 가지 실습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블루투스 센서가 사용될 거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벌써 저희가 오늘 수업하고 나면은 17장과 18장만 남는데요. 아마 처음부터 꾸준히 들으셨었던 분들은 뭔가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내가 이 내용을 들었을 때보다 어느 정도는 분명히 켜켜이 쌓여져 있는 우리의 이런 지식들을 여러분들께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자, 일단 오늘 첫 번째 거는 외부인 침입 탐지라는 것은 어떠한 물체가 감지가 되면 그거를 알려주는 그러한 기능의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앱만 있다라기보단 이 하나의 시스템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인의 접근이 감지가 되면 어떤 물체가 감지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부저음을 출력해주고 스마트폰 앱으로 알림을 주는 침입 탐지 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 센서는 일단 부저, 그 다음에 침입 감지를 위한 적외선 센서, 그 다음에 블루투스 센서가 필요할 것이다 라는 점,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수동 부저 하나, 블루투스 센서 하나, 적외선 센서 하나가 필요한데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5V는 아두이노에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5V 핀을 저희가 지금 보면은 세 개 모두 다 써야 된단 말이죠. 이랬을 때 우리는 빵판에 버스띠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동 부저의 in 부분이요. 수동 부저의 in 부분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디지털 9번 핀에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뭐 VCC랑 GND는 다 각각 버스띠에 V 마이너스와 플러스에 넣으시면 되고요. 여기에 저희 적외선 센서에서의 아웃 핀은 아두이노의 4번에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 블루투스 센서에서는 RXD와 TXD를 각각 2번 핀과 3번 핀에 연결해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연결해 주시면 회로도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코드를 보면은요, 아래에 나와 있는데요. 어떻게 해주고 싶은 거냐면 말 그대로 감지가 되면 부저 삐 이런 식의 부저음이 울려줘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침입 뭐 감지 이런 식의 텍스트가 출력이 된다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감지가 되면 뭐 물체 감지됐다 이런 문구, 감지가 안 됐으면 뭐 이상 없음 이런 문구를 사용자에게 주면서 이게 뭐 모니터링 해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역시나 저희가 블루투스를 쓸 거기 때문에 두 줄 추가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적외선 센서 쓸 거고 부저 쓸 거고 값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그 세 개를 전역 변수로 in pin, b pin, value 이렇게 해가지고 선언을 해주는 걸 볼 수 있고요. 각각 4번 핀, 9번 핀 0, 0 값을 초기화시켜 준다라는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Setup 부분은 최초에 해주는 것이고요. serial 통신과 블루투스 통신을 하겠다라는 부분 넣어주시고 우리가 핀 모드 설정해 주셔야 돼요. 지금 우리가 적외선 센서로 감지가 되면 부저를 출력해 다오 라고 했으니까 입력값이 적외선 센서로서의 값이 되는 것이고 출력값은 부저를 통해 나오는 그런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입력은 적외선, 여기에서 출력은 부저이니까 우리가 in pin, 즉 우리의 적외선을 인풋으로, B pin, 우리의 부저를 아웃풋으로 쓰겠다라고 설정해 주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끝이 나죠. 그 다음에 루프문에서 계속 돌아갈 거, 반복할 게 무엇이냐면 value 값이라는 여기 정수형 변수에 우리가 디지털 값으로 읽어와요. 어디 거를? In pin을, 즉 적외선 센서의 값을 정수 형태로 불러와서 읽어와서 value라는 변수에 집어넣겠다. 만약에 value가 0과 같다면, 즉 물체가 감지가 됐다면 우리가 serial 통신으로 우리 serial 모니터에 물체 감지라고 보여줄 것이고요. 블루투스 통신으로도 역시나 블루투스 통신을 보내가지고 물체 감지라는 문구를 출력해줍니다. 위쪽에 있는 이 serial println 요거는 우리의 serial 모니터에 나오는 거, 아래쪽에 있는 bt serial 점 이거는 우리의 핸드폰, 블루투스랑 연결된 핸드폰에다가 보여주는 문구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똑같은 내용을 serial 모니터와 나의 핸드폰에 둘 다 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톤 함수를 써가지고요. B핀을 241, 293, 뭐 329 이렇게 했다라는 건 도레미 이런 음을 출력한다라는 겁니다. 얼마 간격으로요? 0.5초 간격으로. 그러면 물체가 감지가 됐으면 우리가 물체가 감지가 됐다면 물체 감지라는 문구를 띄워주면서 부저음으로 도레미 이렇게 출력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저희가 또 다른 조건 else if는 두 번째 조건이에요. value가 1과 같다면, 즉 감지되지 않았다면이죠. 저희 센서는 그런 값을 가지니까요. 역시나 똑같이 serial 통신으로 이상 없음, 블루투스로 이상 없음 문구를 출력해주고 no tone 함수를 써가지고 저희 부저에 소리를 내지 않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delay 1000 써가지고 1초 동안 약간의 멈추는 그런 기능을 넣어 주었습니다. 이제 그러면 앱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역시나 저희가 늘 그렇듯이 App Inventor 2 들어가신 다음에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드는데 이름은 in-app이라고 만들어요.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경보 이미지를 자유롭게 다운한 다음에요. img2 png 형태로 저장해 놓습니다. 우리 미디어 쪽으로 올리려고 하는 거예요. 앱 아이콘 바꾸려고요. 자, user interface에서 라벨 하나 추가한 다음에 속성에서 텍스트를 연결 안 됨으로 설정해 주시고 user interface에서 list picker 추가한 다음에 속성에서 텍스트를 블루투스 연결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라벨 하나 추가한 다음에 속성에서 font size 35로 해주고 텍스트를 지워준다. 즉, 요 아래쪽에 요 부분이 우리가 값을 받아와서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센서에서 clock 가져오시고 connectivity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추가해 주시고 component에서 스크린 1 추가한 다음에 속성 가셔가지고 아이콘을 우리가 정해둔 img2 그걸로 업로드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앱 다운 받았을 때 앱 아이콘이 경보 이미지로 확인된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쭈루룩 다 하셨다면 여러분 보이시는 것처럼 16-2처럼 이러한 디자이너 화면이 보이셔야 됩니다. component 부분과 디자인 화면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잘 됐다. 그럼 이제 기능을 넣어 주셔야겠죠. 기능을 쭉 가져올 건데요. 자, 우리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list picker 1에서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에서 뚜뚜뚜 블럭 가지고 온 다음에 보이시는 16-3처럼 조립해 주시는데요. 한 뭉덩이, 두 뭉덩이, 세 뭉덩이가 있어요. 각각 어떤 걸 의미하는지 여기 해석에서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뭉덩이는 우리가 list picker 1이 선택되기 전에는 list picker 1의 목록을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주소랑 이름으로 설정해달라. 즉, 블루투스 연결하기 위한 리스트를 보여주라는 거고요. After picking은 선택된 이후에는 선택한 그 값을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값으로 list picker 1을 설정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en clock 뜬뜬뜬 됐을 때 타이머가 실행될 때 만약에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에 연결됐다면 라벨을 연결 성공이라고 써주고요. 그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으로 값이 입력됐다면 라벨 2의 텍스트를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에서 받아온 텍스트로 설정해준다. 그렇지 않다면, 즉 블루투스 연결되지 않았다면 텍스트를 연결 해제다 라고 해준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실습입니다. 자, 스마트팜 자동문 앱이에요. 조도 센서 값을 스마트폰 앱에서 확인하고 블루투스 센서랑 연결된 경우에 버튼으로 서보모터의 각도를 조절해 볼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역시나 여기에도요, 저희가 센서가 3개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조도 센서, 두 번째는 서보모터, 세 번째는 블루투스 센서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RXD와 TXD, 블루투스 센서의 RXD와 TXD는 역시나 디지털 2번과 3번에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그 서보모터는 각각 GND랑 VCC는 그쪽에 연결하시면 되고요. 빵판에. 그 다음에 주황색 케이블은 아두이노의 11번 핀에 연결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서보모터는 11번으로 가고요. 조도 센서의 아웃은 아날로그 A0번에다가 연결을 해요. 그리고 나머지 VCC, GND들은 다 버스 D에다가 옮겨놓고 그대로 저희가 아두이노의 5V와 GND로 갈 수 있도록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회로가 작업이 될 거고요. 이거에 대한 코드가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보입니다. 역시나 저희가 앞에서 봤던 것들은 보지 않을게요. 서보 모터를 써야 되니까 include servo.h, 그 다음에 servo, servo 이렇게 이름 설정해 주시는 거. 조도 센서는 저희가 일루라는 그런 변수로 해줄 이름을 설정할 거고요. 이 아이를 내가 아날로그 1번 핀에 쓰겠다. 그 다음에 서보 모터의 최초 각도, 그러니까 최초 각도라고 하다기보단 앵글이라는 그런 변수 안에 90이라는 값을 넣어서 서보모터의 각도를 변수를 통해서 이제 up down 시켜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저희가 전역 변수로 두 개를 설정해줬고요. setup 부분에서는 블루투스랑 이 부분은 이미 배웠으니까 넘어가시고, pinMode로 우리가 그 조도 센서로 뭐가 값이 입력이 되면 그걸로 어떠한 서보모터를 출력하는 거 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조도 센서가 input 입력값이 되는 것이고 서보 모터는 연결하겠다라고 해가지고 11번 핀에 attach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이 문법이 좀 다르다라는 거, 서보 모터는 pinMode가 아니라 attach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계속 반복할 것은 우리가 value라는 이 값 안에 우리가 아날로그 값을 읽어와요. 어떤 것을? 조도 센서를. 조도 센서의 값을 아날로그로 읽어와서 계속 value에 집어넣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serial 통신으로 그 값을 보여줘요. 우리의 그 serial 모니터에. 그리고 나서 똑같은 값을 블루투스 연결된 그곳에, 블루투스로 연결된 그곳에도 똑같은 값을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delay 1000, 즉 1초를 기다리고요. 만약에 그 값이 150보다 작다면, 즉 어둡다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serial println, serial 통신으로 조도 낮음이라는 문구를 출력해 주시고요. 역시나 블루투스 통신으로도 조도 낮음이라고 해가지고 연결되어 있는 그 블루투스 그 기기에 우리가 조도가 낮다라는 내용을 출력해 주면서 1초간의 delay를 줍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블루투스 센서로 어떤 값이 블루투스 통신을 통해서 어떤 값이 입력이 됐다면 데이터라고 하는 정수형 변수 안에 블루투스로 읽어온 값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왜냐면 블루투스로 어떤 값이 입력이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그 값이 뭔지를 보려고 하기 위해 데이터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데이터의 값이 1과 같다면 SV, 서보모터 라이트 각도 바꿔주는 거죠. 앵글 플러스 60, 현재 각도에서 플러스 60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해준다고 한 다음에 우리가 1초 동안 기다린다 했고요. 만약 그 값이 2와 같다면 우리가 서보모터 앵글을 앵글로 해주겠다라고 했으니까 90으로 해주겠다. 그리고 1초 기다린다 라고 했으니까요. 무언가 우리의 그 블루투스 센서로 어떠어떠한 내용의 값이 입력이 될 거고요. 그 입력된 값을 기반으로 우리가 서브모터의 각도를 조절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명히 App Inventor에 뭐 1값을 주고 2값을 주고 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거다라는 점을 체크할 수 있고 우리가 또 앱을 만들어 보는 화면을 가볼게요. 자, 역시나 디자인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스마트팜 이름으로 저희가 앱을 새로 만들고 유저 인터페이스에서 라벨 하나 추가한 다음에 속성에서 텍스트를 연결 안 됨. 여긴 비슷한 거 많죠? 그 다음에 보이시는 대로 쭈루룩 여러분께서 쭉 따라서 해주시면 돼요. 네, 설정해주고 바꿔주고 등등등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바꿨다라고 한다면 그림 16-5처럼 요런 식의 이런 화면이 보일 것이고요. 이런 식의 component가 확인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희가 블럭 가셔가지고 코드 넣어야겠죠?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뭉텅이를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저희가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이전부터 계속 나오는 거예요. 리스트 피커에서 우리가 연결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 목록 보여주고 연결되기 전에는 보여주고 연결된 다음에는 선택된 그걸로 값을 넣어주고 그것이고요. 3번 역시나 비슷한데요. 약간 조금 다르니까 말씀드릴게요. 타이머 실행, 우리가 연결할 때 무한대로 줄 수 없으니까 타이머를 넣는단 말이에요. 블루투스 연결할 때 만약에 연결되면은 라벨 1을 연결 성공이라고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사용자가 본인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으로부터 값이 입력이 됐다면, 즉 우리가 그 센서에 있는 그 우리의 그 조도 센서에 있는 값이 우리의 그 핸드폰으로 값이 전달이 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됐다면 라벨 2의 텍스트를 조도값 똔똔한 다음에 블루투스 그 클라이언트로부터 받아온 값을 쭈르륵 넣어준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았다면, 즉 블루투스 연결되지 않았다면 라벨의 텍스트를 연결 해제라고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거 when open click, 우리가 버튼 문 열기라고 하는 요 버튼 클릭했을 때 블루투스 센서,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 쪽에 숫자 1이라는 그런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버튼 2, 또 close 버튼 클릭했을 때는 블루투스 클라이언트 1에다가 센서 그 숫자를 2를 보내는 거죠. 즉 앞쪽에 봤을 때 우리가 어떤 받아온 블루투스 센서로, 블루투스 통신으로 읽어온 값이, 블루투스 센서를 통해서 읽어온 값이 그 1과 같다면 우리가 서보모터 앵글을 현재에서 플러스 60 해주고 2와 같다면 그냥 90으로 해주고 라고 했단 말이에요. 즉 내가 문 열기 눌렀을 때에는 각도가 바뀌고 문 닫기 눌렀을 때는 또 각도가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조도 센서로 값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값이 약간 지금이 뭐 예를 들면은 조도 값이 낮은데 그럼 밤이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내 핸드폰으로 그 각도를 조절해가지고 마치 스마트팜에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현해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